어, 버몬트주 플리머스에 있는 아버지가 운영하는 잡화점, 즉 슈퍼마켓의 계산대에서 호롱불을 켜놓고 대통령 취임 선서를 한 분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워렌, 아니, 어, 삼십 대 대통령 <laughs> 캘빈 쿨리지는 어, 전임 대통령의 자녀 임기인 약 일 년 칠 개월 플러스 자신의 임기 사 년 해서 총 오 년 칠 개월 정도 임기를 마치고 천구백이십팔 년 재선은 어, 꿈꾸지 않고 재선을 그냥 포기를 했습니다. 포기하고 이제 물러났습니다. 그래서 그 천구백이십팔 년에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이 같은 공화당, 아, 뭐 이십구 대 워렌 하딩 대통령, 또 삼십 대 캘빈 쿨리지 대통령 다 공화당인데요. 아, 삼십일 대 대통령으로 천구백이십팔 년에 당선된 사람도 역시 공화당으로 누구냐? 바로 허버트 후버입니다. 허버트. 허버트 후보, 허버트 후버 대통령이 아, 천구백이십팔 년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이 됩니다. 자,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고향은, 아, 출신 지역은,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오와주입니다.
그래도 내외가 그 큰애가 임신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제 좀 출간하니까 이제 주민들이 또 올려.
아이오와주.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미시시피강 서쪽 출신의 최초 대통령입니다. 자, 미국의 영토 확장 과정이 있는데요. 초기에 미국의 영토는 미국의 동부 지역입니다. 미시시피강을 중심으로 동쪽 지역이, 어, 미국의 동부 지역인데요. 그쪽이 미국의 건국 초기의 영토였고, 아, 삼 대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 때 미국의 중부 지역인 루이지애나 지역을 토마스 제퍼슨 삼 대 대통령이 천팔백삼 년에 프랑스의 나폴레옹으로부터 천오백만 달러, 천오백만 달러의 루이지애나 지역을 매입했습니다. 미국 중부 지역 루이지애나 지역이 한반도 면적의 열 배고 프랑스 면적의 네 배인데요. 그 루이지애나, 즉 미국 중부 지역을 삼 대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 시절에 나폴레옹으로부터 천오백만 달러에 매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서부 지역은, 서부 지역, 이곳은 천팔백사십팔 년에 미국이 멕시코와의 전쟁을 통해서 멕시코로부터 어, 천팔백이십오만 달러에 사실상 강탈을 했습니다. 헐값에 매입을 했으니까 사실상 강탈을 한 겁니다. 천팔백사십팔 년에 미국이 멕시코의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천팔백이십오만 달러라는 헐값을 지불하고 사실상 강탈을 한 게 미국의 서부 지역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자, 그 이렇게 미국의 영토 확장 과정, 확장 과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초, 미국 건국 초기의 영토가 미국의 동부 지역이고 그 동부 지역의 서쪽 끝이 미시시피 강입니다. 미시시피 강. 그래서 제삼십, 제삼십일 대 대통령, 아, 허버트 후버 대통령은, 아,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미시시피강 서쪽 출신 대통령으로는 최초입니다. 미시시피강 서쪽 출신 대통령으로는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가 최초입니다. 물론 이제 그 뒤로는 삼십삼 대 대통령 해리 트루만은, 아, 아, 자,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은 미시시피강 서쪽 출신의 첫 대통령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이오와 주입니다. 아이오와 주. 아이오와 주가, 아이오와 주가 미시시피강 바로 서쪽 변에 있습니다. 바로 미시시피강 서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가, 후버 대통령이 미시시피강 서쪽 출신의 첫 대통령이고요. 그 뒤로 삼십삼 대 대통령 해리 트루만은, 어, 그 아이오와주 바로 남쪽에 있는, 어, 미주리주 출신이고요.
Solo porque Solo por
또 삼십사 대 대통령, 어, 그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대통령과 또 삼십육 대 대통령, 어, 린든 존슨 대통령, 뭐 이런 분들은 다 저기 텍사스주 출신이죠. 그러니까 그 뒤로는 이제 미시시피강 서쪽 출신의 대통령들이 많이 배출이 되긴 하는데요. 아하하, 그 전에는, 그 전에는 이제 미시시피강 서쪽 출신의 대통령이 없다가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이 미시시피강 서쪽 출신 첫 대통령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후버 대통령은, 아, 이분은 이제 어떤 걸로 유명하냐면, <laughs> 자, 이분은 아, 스탠포드 대학, 미국의 서부 지역의 명문대인 스포, 스탠포드 대학의 광산공학과 출신입니다. 광산공학과 출신. 그래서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은 대부분 변호사이거나 또는 뭐 변호사 자격은 없다 할지라도 법률가이거나 또는 학자이거나 뭐 대학 교수거나 또는 군인이거나 뭐 이런 출신들이 많죠. 물론 이제 사십 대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처럼 영화배우 출신도 있고, 사십일 대 대통령 아버지 부시나 사십삼 대 대통령 아들 부시나 뭐 사업가 출신도 있긴 한데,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는 유일하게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유일하게 광산 기사 출신입니다. 광산 기사, 금광을 캐고 뭐 이런 광물을 캐는 걸 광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전문으로 하는 엔지니어죠. 광산 엔지니어.
광산, 금광을 개발하고 뭐 구리, 주석, 납 이런 것을 채굴하고 이런 걸 광산업이라고, 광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광업 기술자, 즉 광업 엔지니어를 광산 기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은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유일하게 광산 기사 출신입니다. 스탠포드 대학, 미국의 서부 지역의 명문대인 스탠, 스탠포드 대학의 광산공학과를 나오고 광산 기사를 했고, 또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예를 들어 중국, 그 다음에 아프리카, 호주 뭐 이런 세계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광산 자원을 개발하는 그러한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국제 사업가이기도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삼십 대에 백만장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광산 사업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중국어를 잘합니다. 그래서 부인하고, 어, 비밀스러운 대화를 나눌 때는 주위 사람들이 엿듣지 못하도록 중국말로 했답니다. 그 정도로 중국어를 잘 구사를 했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후버 대통령은, 허버트 후버, 어, 제삼십일 대 대통령은 어떻게 해서 대통령이 됐냐면, 자, 그러게 삼십 대 백만장자가 되다 보니까 제이십팔 대 대통령, 민주당으로 제이십팔 대 대통령을 했던 우드로 윌슨 대통령 당시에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생이 됐는데요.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 식량 보급을 담당하는 담당 공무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업무 역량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천구백이십 년에 정권이 바뀌었죠. 민주당의 우드로 윌슨 대통령 정권에서, 어, 공화당의 하, 그 워렌 하딩 정권으로 바뀌었는데요. 정권이 민주당에서 공화당으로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민주당 우드로 윌슨 이십팔 대 대통령 당시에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 식량 보급 담당을 하면서 능력을 인정받았던 그 허버트 후버는, 어, 정권이 공화당의 워렌 하딩, 즉 이십구 대 대통령 공화당 정권으로 넘어갔어도 통상장관으로, 통상장관으로 임명이 됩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많은 이제 공적, 공로가 많이 업적을, 어, 업적이 이루어지는데요. 대표적인 업적이 <laughs> 그 후버댐을 건설합니다. 후버댐. 처음에는 그 후버댐 명칭이 다른 명칭이었는데요. 천구백사십칠 년에 이제 후, 대통령 후버 이름을 따서 후버댐으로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부터는 후버댐이라고 명칭을, 어, 엄청난 규모의 댐이죠. 댐. 어, 천구백사십칠 년에 댐 명칭이 후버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건 이십구 대 대통령 워렌 하딩 대통령 시절에 에, 장관을 했던 그 후버가 주도적으로 그 댐 건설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 미국과 캐나다 국경에 온 오 대 호가 있습니다. 오 대 호. 그 중에 온타리오 호가 있습니다. 온타리오 호. 그 온타리오의 호 거기에 나이아가라 폭포, 세계 삼 대 폭포 중에 하나인 나이아가라 폭포도 있는데요. 자, 그 온타리오와 대서양을 연결하는 그 강이 세인트 로렌스 강입니다. 자, 온타리오 호와 캐나다와 아, 미국의 국경지대에 있는 오 대 호 중에 하나인 온타리오 호, 그 호수와 대서양을 연결하는 그 수로가 아, 세인트 로렌스 강인데요. 그 세인트 로렌스 그 수로, 수로를 개발한 사람도 아, 제이십구 대 대통령 워렌 하딩 대통령 시절에 장관이었던 어, 허버트 후버였습니다.
네, 애기들을.
그런 공적들이 있습니다. 후버댐도 주도적으로 건설하고 세인트 로렌스 어, 해로도 어, 그 수로도 어, 개척을 하고 여러 공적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워렌 하딩 대통령 시절에 그런 게 일어났는데요. 그래서 워렌 하딩 대통령이 천구백이십삼 년 팔월 이일에 임기 중에 사망하고 후임자였던 부통령 캘빈 쿨리지가 제삼십 대 대통령이 되는데요. 그때도 다시 장관으로 계속 활동을 하고 드디어 천구백이십팔 년이 돼서는 이제 아, 삼십 대 대통령이었던 캘빈 쿨리지가 아, 대통령 재선을 포기를 하니까 아, 그 전, 어, 이십팔 대 대통령 우드로 윌슨 정부, 그 다음에 아, 이십구 대 대통령 워렌 하딘 정부, 삼십 대 대통령 캘빈 쿨리지 정부에서 계속, 어, 역량을 인정받아온 업적을 많이 쌓아, 쌓아, 쌓아온, 아, 허버트 후버가 천구백이십팔 년에, 어, 정식으로, 어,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공화당으로 지명을 받아서 민주당을 누르고 대통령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경제가 안 좋아집니다. 경제가 안 좋아지고 이분이 취임한 게 천구백삼, 천구백이십구 년 삼월 초에 취임을 하는데요. 그로부터 칠 개월 후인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세계 경제 대공황이 발생이 됩니다. 미국의 주식시장이 대폭락을 한 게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인데요. 그때 아, 세계 경제 대공황이 발생이 됐고, 그래서 이 삼십일 대 대통령, 어, 허버트 후버 대통령 입장에서는 정말 운이 안 좋은 거죠. 자신이 임기 시작한 지 칠 개월 만에 세계 경제 대공황이 발생이 돼버렸으니까요. 뭐 이분이 국정을 국정 수, 국정 수행 능력을 평가받을 만한 기간이 아니지 않습니까? 임기를 칠 개월밖에 못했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세경, 세계 경제 대공황이 발생됐다라는 것은 그 과거부터 쌓여온 모든 그 경제의 그런 폐단들이 폭발을 해버린 거죠. 뭐 공무원들의 부정부패, 그 다음에 재벌들의 에, 그 공룡 재벌들의 그런 탄생, 빈익빈 부익부 현상의 가속화, 뭐 이런 것들이 모든 게 복합적으로 자, 작용돼 가지고 폭발해버린 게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세계 경제 대공황입니다. 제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이 취임한 지 칠 개월 됐을 때 그런 게 폭발해버린 겁니다. 그런데 아, 그거에 대해서 대처하는 대통령의 그, 어, 인식이나 그러한 판단력이 굉장히 안 좋게 이제 나옵니다. 허버트 후버 대통령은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다. 아, 경제가 살아날 것이다. 미국의 경제 기초는 튼튼하다. 요즘 전문 용어로 아, 미국 경제의 펀더멘탈, 미국 경제의 펀더멘탈, 즉 미국 경제의 기초는 튼튼하니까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니까 살아난다라고 현실을 제대로 직시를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대로 된 경제 정책을, 어, 처방을 제대로 못하다 보니까 계속 경제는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드디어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에 경제 대공황이 발생되고 두 달 후에, 두 달 후인 천구백이십구 년 십이월에는 미국의 실업자가 이제 백만 명 정도까지 상승합니다. 백만 명 정도. 그러다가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 임기 삼 년이 지나니까 실업자가 어느 정도 됐냐? 실업자가 천삼백만 명이 됩니다. 아, 세계 경제 대공황이 발생된 지 이 개월 정도 된 시점이었던 천구백이십구 년 십이월에는 어, 실업자가 백만 명까지 증가를 했었는데, 그게 어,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 임기 삼 년이 지나고 나서는 그 실업자가 천삼백만 명까지 폭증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미국 경제활동 인구의 사분의 일이 직업이 없이 어, 굶어 죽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뭐 길을 배회하는 불황자들, 이러한 집을 잃는 사-, 월세나 전세, 월, 전세는 미국은 없죠. 월세 사는 세입자들이 길바닥에 안 나앉고 뉴욕 이런데 도시 거리에다가 판자촌을 짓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판자촌들을 어, 후버촌이다. 대통령 이름을 따서, 허버트 후버 대통령 이름을 따서 그 판자촌 텐트들을 후버촌이라고 칭할 정도로 어, 국민들이 후버 대통령을 비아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후버 대통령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드로 윌슨, 그다음 워렌 하딩, 캘빈 쿨리지 이런 대통령들 밑에서 많은 공적, 업적을 쌓아왔기 때문에 천구백이십구 년 삼월 사일에 대통령의 제삼십일 대 대통령에 취임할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능, 아, 능력 있는 대통령이 될 것이다라고 극찬을 받고 대통령에 취임을 했는데요. 그로부터 칠 개월 후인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주식시장이 폭락하면서 세계 경제 대공황이 발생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현실을 제대로 직시 못하다 보니까 제대로, 제대로 된 처방을 못 해가지고 계속 뭐 미국 경제의 펀더멘탈은 확고하다, 미국 경제의 기초 체력은 좋으니까 일시적인 현상이니까 곧 회복될 것이다 라고 낙관 내지는 자만을 해가지고 제대로 평, 처방, 대응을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 실업자가 백만 명에서 천삼백만 명까지 폭증하면서 <laughs> 어, 노동인구, 경제활동 인구, 노동 가능 인구의 사분의 일이 다 실업자, 굶어 죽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이제 엄청나게 대통령에 대해서 비난을 하게 되고, 또 급기야는 천구백삼십이 년 임기 한 일 년도 못 남긴 상태에서 임기 일 년도 안 남은 상태인 천구백삼십이 년에는 미국의 그 상위 군경들이 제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군인들이 원래 정부에서 약속했던 보너스를 달라라고 계속 시위를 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군인들이 원래 어, 보너스를 받기로 했는데 보너스를 못 받았다라고 주장하면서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때로부터 십사 년이 지난, 십사 년이 지난 천구백삼십이 년에 대규모 시위를 한 겁니다. 대규모 시위를. 어, 그거 국회의사당 앞에 텐트를 치고 야영을 해가면서 대규모 시위를 하니까 그 당시에, 어, 대통령이었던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이, 어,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 어, 유명하죠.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 제이 한국전쟁 당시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에 인천 상륙작전을 주도해서 성공시키셨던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을 불러가지고 저 국회의사당 앞에서 텐트를 치고 야영하면서 극렬한 시위를 하는 일 차 세계대전 참전 용사들을 빨리 해산시켜라 라고 하니까 더글라스 맥아더가 강제 해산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더욱 국민들이 분노를 했습니다. 저 정말 국가를 위해서 충성을 했던 일 차 세계대전 참전 용사들한테 보너스를 지급하기로 했으면 지급해야지. 왜 십사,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때로부터 십사 년이나 지났는데도 저렇게 지급하지 않고 있으니까 어, 굶어 죽는 상황이 되니까 보너스 받아가지고 식료품 살려고 저렇게 시위한 건데 왜 그걸 강제 해산하냐, 폭력적으로 해산하냐라고 국민들이 생각하고 허버트 후버 삼십일 대 대통령에 대한 분노가 이제 극에 달합니다. 극에. 그래서 결국은 이분은 어, 굉장히 취임할 때는 어, 국민들의 그런 응원을 받고 많은 기대를 안고 취임을 했지만은 <laughs> 취임 때로부터 칠 개월 지나서 세계 경제 대공황이 발생됐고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를 못한 데다가 일 차 세계대전 참전 용사들의 그 대규모 시위에 대해서 폭력적으로 강경 진압을 해가지고 국민들의 그러한 지탄, 비난이 극도에 이르게 됐는데도 이분은 천구백삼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 재선에 도전합니다. 재선에. 재선에 도전했는데 결과는 어떻겠습니까? 미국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을 네 번 했던 민주당의 제삼십이 대 대통령이 되는 어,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승리하고 재선에 도전했던 공화당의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은 참패를 합니다. 참패. <laughs> 아, 자, 그래서 아, 허버트 후버 대통령은 결국은 어, 세계 경제 대공황의 늪에 빠진 유능했던 지도자로 평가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드로 윌슨, 워렌 하딩, 어, 캘빈 쿨리지 대통령 시절에는 능력이 있었지만 세계 경제 대공황이라는 어, 전무후무한 그 대공황의 늪에 빠져버린, 늪에 빠져버린 과거에 유능했던 어, 지도자다, 그런 의미입니다. 시대를 잘못 타고난 거죠, 시대를. 그런데 문제는 세계 경제 대공황이라는 전무후무한 그러한 빅 이벤트가 발생한 것도 재수가 없긴 하지만은 그걸 제대로 대처 못한 것도 무능한 겁니다. 무능. 그래서 오늘은 이상 지금까지 세 분의 대통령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십구 대 대통령 워렌 하딩 대통령은 평범했던 시대의 평범했던 지도자로 평가받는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런데 이십사 년 전 아, 미국의 공영방송 씨스판의 인기도 조사에서는 꼴등에서 두 번째라고 말씀드린 분이 바로 이십구 대 대통령 워렌 하딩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 대 대통령 캘빈 쿨리지는 적당한 때에 퇴임을 해가지고 세계 경제 대공황의 책임을 모면한 대통령으로 평가를 받는다고 말씀드렸고요. 마지막 세 번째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은 세계 경제 대공황의 늪에 빠져버린 유능했던 지도자다. 그렇게 평가받습니다. <laughs> 과거에는 과거 세 명의 대통령 정부에서는 유능했지만은 세계 경제 대공황의 늪에 빠져버려 가지고 결국은 어, 무능했던 대통령으로 어, 낙인 찍혀버린 분이 바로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이다. 뭐 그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십구 대 대통령부터 삼십일 대 대통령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십일 대 대, 아, 이십구 대 대통령 워렌 하딩은 천구백이십구 년에 대통령, 아, 천구백이십일 년, 천구백이십일 년에 대통령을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대 대통령은 천구백삼십삼 년 초에 대통령직에서 퇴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린 이십구 대 대통령부터 삼십일 대 대통령까지 세 분의 대통령의 그 미국의 그 국정 수행 기간 임기는 천구백이십일 년 초부터 천구백삼십삼 년 초까지 십이 년 동안을 말씀드린 겁니다. 자, 내일부터는 또 미국 헌정사상 최초로 <laughs> 아, 대통령직을 네 번 했던, 아, 제삼십이 대 미국 대통령, 어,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 민주당으로 대통령이 됐던 분입니다. 그분에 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꽤 많이 됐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열 시 십팔 분이나 됐습니다. 열 시 십팔 분. 자, 아까 아홉 시 한 십오 분쯤부터, 아홉 시 십이 분쯤부터 촬영했으니까 열 시 십팔 분이면 한 시간 한 육 분 찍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석촌호수 서호를 배경으로 촬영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롯데월드타워. 자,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롯데월드타워. 자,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자, 롯데월드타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석촌호수 조깅로에 산책하는 모습입니다. 조깅로 산책하는 모습. 저쪽으로 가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제가 아, 이천이 년 삼월 일일부터 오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까지 무려 이십일 년, 어, 사 개월 동안, 이십일 년 사 개월 동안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마라톤 훈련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곳 잠실 석촌호수, 어, 동호와 서호 합해서 한 바퀴에 이천오백육십삼 미터, 열여섯 바퀴 반을 돌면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가 됩니다. 이곳에서 이십일 년 사 개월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하면서 제가 생애 구십이 번째 마라톤 풀코스를 뛰었습니다. 지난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지난 구 일 전에, 지금부터 구 일 전에 생애 구십이 구십이 번째, 구십이 번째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이곳 잠실 석촌호수 열여섯 바퀴 반을 돌면서, 어, 생애 구십이 번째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완주했었습니다. 자, 석촌호수 조깅로는 우레탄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무릎 충격 부담을 많이 줄여줍니다. 자, 제가 한 한 시간 십 분 촬영하는 동안, 어, 지금 서호, 잠실 석촌호수 서호 한복판에 있는, 어, 롯데월드의 야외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의 불도 다 꺼졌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북서쪽 방향에 롯데월드의 실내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어드벤처의 건물 외벽에 롯데월드 간판도 불이 다 꺼졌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한 저녁 되시고요. <laughs> 아, 혹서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빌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 어, 월요일 밤 열 시 이십삼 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은 낮 최고 기온 삼십오 도 폭염이었습니다. 내일은 한 이십구 도로 좀 내려갈 것 같습니다. 내일은 오후에 비가, 오후에 구름이 끼고 저녁 퇴근길에는 내일은 비가 오는 것으로 일기예보가 나왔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자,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자, 남쪽 방향입니다. 감사합니다.